사도행전 십칠 장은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러 다니면서 세 지역에서 복음을 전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아, 하나는 데살로니가입니다. 데살로니가에서 복음을 전했는데 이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는 겁니다. 그 중에서 야손이라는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그리고 사도 바울과 그들을 영접하고 자기 집에 머물게 했습니다. 그 소식을 들은 사람들이 이 야손이라는 사람을 고발을 합니다. 천하를 어지럽게 하는 사람들을 데리고 와서 이 데살로니가를 어지럽게 한다. 그리고 고발을 한 거죠. 그래서 야손이라는 사람이 보석금을 내고 풀려나게 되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 데살로니가는 참 유명한 교회입니다. 왜냐하면 이 데살로니가는 사도 바울이 가서 얼마 동안 복음을 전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에게는 믿음의 역사가 있었고 사랑의 수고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있는 그런 교회가 되었다고 데살로니가서를 보면 알게 됩니다. 이곳에서 소동이 일어나게 되니까 사도 바울이 이번에는 베레아로 내려갑니다. 베레아로 가서 그곳에서 복음을 전하는데 이 데살로니가에서 소동을 일으켰던 사람들이 사도 바울이 베레아에 가서도 복음을 전한다는 이야기를 듣고 또 쫓아오게 됩니다. 그래서 그들이 와서 무리들을 움직여서 소동을 하게 됩니다. 이 사람들의 소동으로 인해서 베레아에서 말씀을 제대로 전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이 베레아 사람들도 데살로니가 사람들보다 훨씬 더 너그러운 사람들이고 마음이 열려있는 사람들이라 그 사람들 가운데 헬라의 귀부인들과 남자들의 적지 아니한 수가 예수를 믿게 되었다. 그런 이야기가 성경에 나타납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다시 베레아에서 떠나서 아덴에 가게 됩니다. 아덴은 종교적으로 그들은 아주 종교성이 많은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다양한 여러 신들을 섬기고 있었고 뿐만 아니라 철학적으로 오늘 성경 본문에 나타나는 말씀을 보니까 에피쿠로스 학파와 스토아 학파가 이곳에 자리를 잡고 있었다. 그런데 에피쿠로스 학파는 어떤 학파냐면 쾌락주의입니다. 이 사람들은 쾌락주의라 쾌락을 추구하고 그것이 신이 인간에게 준 인간이 누릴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죠. 스토아 학파는 누구냐? 스토아 학파는 지금으로 이야기하면 범신론, 뉴에이지 사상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모든 자연과 우주에 신이 있다 생각하고 있는 이러한 사람들이 바로 스토아 학파들이죠.
이 사람들과 함께 사도 바울이 변론을 하게 되었다. 그러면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한다는 이야기와 그리고 또 성경에 나타난 말씀은 그 가운데 몇 사람들이 또 예수를 믿어서 아레오바고 관리에 디오누시오하고 다마라, 다마리라고 하는 사람이 또 예수를 믿게 되었다. 이런 이야기가 본문에 나타난 말씀입니다. 이 말씀들 속에서 오늘 우리가 특별히 생각하려고 하는 것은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여러 방해꾼들이 있습니다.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방해하는 사람들, 사도 바울은 자기 나름대로의 사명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사도 바울은 복음의 사람이 되었고 그 복음을 위해서 사도 바울은 살아갑니다. 그래서 복음을 전하는 것이 자기 사명이기 때문에 바울은 그 복음을 위해서 열심을 내고 그가 지금 오늘 본문 말씀에 데살로니가 그리고 베리아 그리고 아덴 이런 곳으로 계속 그 다음엔 고린도로 가지만 이렇게 복음을 전하러 다닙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내가 믿는 예수 그분은 이러한 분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방해꾼들이 있는 거죠. 그 방해꾼들의 기본적인 사람들은 누굽니까? 성경에 나타난 말씀을 보면 그 사람들은 유대인들입니다. 이 유대인들, 이 사람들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느냐? 오 절에 나타난 말씀 보니까 그러나 유대인들은 시기하여 저자의 불량한, 어떤 불량한 사람들을 데리고 와서 떼를 지어 성을 소동하게 하여 이렇게 시기하여 이렇게 말합니다. 유대인들은 자기들 나름대로 열심히 유대교를 전하죠. 왜냐하면 말씀에 사도 바울이 어디 가서 지금 말씀을 전하고 있느냐면 유대인의 회당이 있는지라 일 절 말씀 보면 유대인의 회당이 있다는 이야기를 보면 그 가운데에 유대인들이 있었던 거죠. 유대인들이 삼십 가정 이상의 사람들이 있으니까 그곳에 회당을 세웠고 그 회당이라고 하는 것은 유대인들의 전통적인 법에 의해서 유대인들은 그곳에 들어올 수 있고 뿐만 아니라 유대인들은 그곳에서 회당에서 자기의 의견을 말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 절 말씀에 성경을 가지고 강론하며 그들이 가지고 있는 성경은 지금의 신약 성경은 아니죠. 구약의 성경을 가지고 구약의 성경에 예언한 그분이 누구냐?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그 이야기를 들은 유대인들은 생각하기를, 아, 우리가 생각하는 거하고 다르네? 이렇게 된 거죠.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아, 우리가 뭘 잘못 알고 있었구나. 예전에는 유대교를 믿고 우리가 그렇게 알았었는데, 이렇게 생각하던 사람들이 그들 가운데에 또 다른 처음 복음을 듣는 사람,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그 외에 다른 사람들도, 헬라인들도 성경 말씀 보면 사 절 말씀에 그 중에 어떤 사람 곧 경건한 헬라인의 큰 무리와 적지 않은 귀부인도 권함을 받고 바울과 실라를 따른다. 말씀을 보니까 이들이 헬라 사람들에게도 귀부인들에게도 복음이 들어가는 것을 보게 된 거죠. 유대인들은 생각했을 겁니다. 왜 우리 유대교를 전할 때는 저 사람들이 안 듣다가 왜 사도 바울이라는 사람이 와서 이야기를 할 때 저 사람들의 말을 듣고 저 사람을 따를까? 시기가 바로 여기서 난 거죠. 왜? 나는 못하는데 왜 저 사람은 할 수 있나? 우리는 잘 안 되는데 왜 저 사람은 되나? 그런데 시기가 나면 본인들이 더 열심을 내서 본인들이 유대교를 구약의 성경을 잘 가르치든지. 그런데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시기가 일어나니까 불량한 사람들을 데리고 와서 떼를 지어서 오히려 성을 소동시키고, 그리고 사도 바울을 받아들인 야손을 고발하고, 그래서 그 사람들을 괴롭히는 일들을 하게 되었다. 이런 거죠. 그런데 이 일이 오늘 본문에 데살로니가에서만 일어난 것이 아니라 이 일이 베레아에서도 일어나더라. 이렇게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거죠. 삶을 살아다, 살다가 보면 이러한 방해꾼들은 있습니다. 때로는 방해꾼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정복을 하고자 할 때, 점령을 할 때에 방해가 되는 사람들도 있겠죠. 그러나 때로는 정복을 하고 났을 때, 그곳에 들어갔을 때에 방해를 하는 사람도 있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하나님의 말씀 사명을 가지고 들어가려고 할 때에 방해하는 사람들은 가나안에 원래 정착하고 있었던 일곱 족속이죠. 그런데 느헤미야가 바벨론에서 돌아왔을 때에는 그런 가나안 땅의 일곱 족속이 방해를 하는 것이 아니라 산발랏, 도비야, 아니면은 같은 유대인, 이 사람들이 오히려 느헤미야가 예루살렘의 성벽을 건축하는 일에 방해가 되던 거죠. 우리의 신앙생활에서도 역시 우리가 그것을 잘 이해해야 됩니다. 신앙생활에 잘 이해해야 되는 것은 내가 복음을 전하는 일에 방해가 되는 것이 무엇인가?
이 문제죠. 내가 복음을 전하는데 방해가 되는 것이 가나안 일곱 족속과 같은 사람들이 방해가 되는 건가? 아니면 내가 복음을 전하고 내 믿음과 내 신앙을 지키는 일에 내 방해가 되는 것은 산발랏과 도비야, 아니면은 오히려 같은 유대인으로서 성벽 건축하는 것을 그만두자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인지, 아니면 오늘 성경 본문에 나타난 말씀처럼 시기가 가득한 사람들로 인해서 시기로 방해를 받고 있는 건지, 이 일들에 대해서 우리가 잘 분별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고 하는 그러한 일입니다. 우리가 이 일을 잘 분별하지 못하면 모든 사람들을 다 적으로 우리는 삼아버리는 그러한 일들이 생겨요. 학교를 다닐 때에 그때 민주화 운동이 한참 많이 일어났습니다. 민주화 운동이 한참 일어나서 같이 민주화 운동을 한다고 학생들하고 어울리고 그러면서 제가 그 가운데서 빠져나온 이유 중에 중요한 한 가지가 있었습니다. 같이 모여서 이야기를 하면 가장 문제는 뭐냐면 이 사람들은 모든 사람들이 자기와 똑같은 생각을 갖지 않으면 다 적이에요. 우리와 같은 생각을 갖지 않은 사람들은 다 적이고, 가만히 그들을 보면서 때로는 느낀 것이 그런 생각입니다. 이 사람들이 민주주의하고 공산주의하고 뭐가 다른가? 공산주의도 자기와 생각이 다르면 다 적인데, 이 사람들도 말은 민주주의지만 자기들과 생각이 다르면 모든 사람들 다 적으로 돌리니, 그러면 이 사람들은 무엇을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건가? 우리가 살아가면서 때때로 만나는 그러한 일들이 이러한 일입니다. 모든 사람들을 다 적으로 돌려야 되는 일이 아니라 우리가 해야 되는 일들은 모든 사람들이 내 방해꾼, 그런데 내가 품어야 될 방해꾼들인가? 라고 하는 일이죠. 만일 여러분들이 복음을 전하고 사명을 가지고 복음을 전하려고 할 때에 방해가 된다고 해서 전부 다 물리치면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사람은 누굽니까 도대체? 그것은 때로는 우리가 정복해야 될 적이기도 하고, 때로는 우리가 양보해서는 안 될 적이기도 하고, 이러한 상황들을 만날 때 이것을 잘 분별하는 지혜가 필요하다. 그런 거죠. 그런데 특별히 가장 큰 적은 다른 데 있는 것이 아니라 자기 안에 있다고 토저 목사님은 이야기합니다.
가장 큰 적이 왜 자기 안에 있느냐? 토저 목사님은 이야기할 때에 종교적인 타락에 대해서 세 단계의 종교적 타락을 이야기합니다. 세 단계의 종교적 타락 가운데 첫 번째는 습관적 타락, 두 번째는 기계적 타락, 세 번째는 부패적 타락. 신앙생활을 습관적으로 하는 것이 타락하는 일이라는 거예요. 습관이 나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습관이 나쁘지는 않은데 그것이 내 일상의 습관으로 돼서 당연한 것이 되기 시작하면 습관적 타락은 어디로 넘어가느냐? 기계적 타락이 된다는 거예요. 그냥 기계적으로 그 다음부터는 습관을 넘어서 기계적으로 그냥 공장에 스위치를 넣으면 기계가 그냥 계속 돌아가듯이 이유 없이 그냥 들어가, 돌아가듯이 심지어는 사람이 그곳에 끼어도 그냥 돌아가듯이 습관적 타락은 기계적 타락으로 간다는 거예요. 그런데 기계적 타락은 기계가 멈춰버리는 것처럼 때로는 우리에게는 부패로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러면 점점 점점 부패되는 부패적 타락. 위험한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외부의 문제가 아니라 토저 목사님은 이야기할 때에 습관적 신앙, 기계적 신앙, 부패적 신앙, 그것이 바로 우리의 적이다. 우리를 망하게 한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것을 어떻게 토저 목사님은 다시 이야기하느냐면 대부분 사람들은 자기 의가 강하다는 거예요. 자기 의. 그래서 신앙생활을 하기 시작하면서 무언가를 알고 깨닫기 시작하면 점점 아, 이게 옳은 거구나, 그렇구나. 그래서 의가 이제 강해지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자기 의, 그것이 점점 점점 강해지는데 그게 꼭 나쁜 것만은 아니에요. 자기 의가 없이 자기 신앙을 어떻게 지키겠습니까? 그런데 자기 의가 강한 사람이 그 다음에 의가, 자기 의가 점점 강해져서 타락이 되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나타나는 현상이 뭐냐면 비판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자기 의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자기 의를 가지고 다른 사람들을 비판하고 판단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너 왜 그렇게 하냐? 넌 틀렸다. 너는 아니다. 이렇게 자기 의를 가지고 다른 사람을 비판하고 판단한다는 거죠. 그런데 묘한 것은 다른 사람을 비판하고 판단하면 판단할수록 자기 만족이 커진다는 거예요. 왜냐? 상대적이거든요. 너는 그런데 나는 그렇지 않아. 그래서 그 사람들은 자기 만족이 점점 커지는데 그 다음부터는 그 사람에게 어떤 의도 들어오지 않는다.
바로 이게 문제인 거예요. 자기가 뭘 조금 알고 뭘 다 아는 것처럼 얘기하는 사람들 많잖아요, 주변에. 자기가 뭘 전부 다 아는 것처럼. 그런데 그런 사람들은 뭘 배우겠습니까? 자기의 의가 나쁘지 않습니다. 그런데 자기 의가, 십자가의 의가 계속 들어와서 자기를 더 의롭게 의롭게 만들어 가야 되는 건데, 자기 의가 커져가기 시작하면 다른 사람을 비판하고 판단하고 다른 사람을 평가하기 시작하면서 나는 그렇지 않아 이렇게 생각하면 그 의는 거기에 머물러 버린, 조금 전에 말씀을 드렸었던 부패적 신앙으로 돌아간다는 거예요. 그게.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이 살아가면서 신앙생활을 할 때에 우리의 신앙을 방해하는 게 뭐냐 이렇게 이야기하면 외부적에 있는 것보다는 내부에 있는 것이 더 강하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특별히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에는 외부적인 것들도 강했죠. 그러나 오늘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외부적인 것이 강합니까? 아니면 내부적인 것이 강합니까? 외부적인 것이 아니라 지금은 내부적인 것이 더 강한 거죠. 또 하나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 것은 시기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성경에 나타난 말씀처럼 유대인들은 시기하여 이렇게 돼 있습니다. 한편으로 생각하면 자기들하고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자기들하고 상관이 없어요. 그러면 교회를 생각할 때 이렇게 생각을 해보십시오. 요즘은 교회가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 통합측 같은 경우는 예전에 교회를 할 때에 거리를 두었어요. 그 거리 이상으로는 같은 통합측 교회가 들어오지 못한다. 그런 거였죠. 그런데 지금은 거, 거리 제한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건물 안에 지금은 상가에 교회를 두잖아요. 상가에 교회를 두고 있고 그러기 때문에 지금은 뭐 일 층도 교회, 이 층도 교회, 삼 층도 교회 그런 데들도 있잖아요. 그러나 그런 교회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이 층에 삼 층에 교회가 안 들어오면 자기 교회만 그 교회로 갈 사람들이 교회, 자기 교회로 오나요? 천만에요. 그럴 일은 없어요. 그런 일은. 그런데 사람들은 묘합니다. 아예 들어오지 못하게 하든지, 들어와서 부흥을 하면 시기를 하든지. 왜 그렇습니까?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그러면 다 내가 전도해야 될 대상들은 맞습니다. 그런데 다 내 교인입니까? 그 사람들이 다 내 교회로 옵니까? 그것도 아니지 않아요. 근데 왜 시기가 가득할까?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 이게 사람의 타락한 본성이라는 거예요. 사람의 타락한 본성은 다른 사람들이 잘 되는 것을 보는 걸 즐거워하지 않아요. 좋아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옛말에 사촌이 논을 사도 배가 아픈 거야. 그러면 세상 사람들이 그렇다고 합시다. 세상 사람들은 그렇다고 할 때에 그리스도인들도 우리의 본성이 그러니까 그러해야 됩니까? 그건 아니라는 거죠. 세상 사람들이 그러할 때 그리스도인들의 본성이 그러하기 때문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본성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으라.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하고 말씀하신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는 것이 그리스도의 마음, 그리스도인의 마음이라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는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그렇게 생각해야 됩니다. 아, 우리의 원래 원초적 본성을 따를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본성을 따르자. 그렇다면 시기와 질투를 버리고 우리가 모든 사람들을 품고 도리어 사랑하는 마음으로 행하는 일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거죠. 미우라 아야코의 이야기 가운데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미우라 아야코가 슈퍼를 하고 있었습니다. 슈퍼를 하고 있는데 사람들이 그 길 바로 건너편에도 슈퍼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사람들이 자기 가게로 많이 오는 거야. 가게로 많이 오니까 앞 가게는 점점 장사가 줄어들게 되죠. 왜냐? 물건을 사는 사람은 한정적이잖아요. 그때 미우라 아야코는 자기 집에 물건을 사러 오는 사람들에게 우리 집에 그 물건이 없네요. 앞집으로 가세요. 그리고 그 사람들을 앞집으로 보냈다는 거예요. 쉬운 일이 아니죠. 살면서 쉬운 일이 아니지만 우리가 그리스도를 본받고 살아가는 일들은 그러한 마음들이 오늘 베레아 사람들 너그러운 마음, 넉넉한 마음, 열린 마음, 그 마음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 것처럼 우리에게도 그런 마음들이 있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일을 만납니다. 그러나 가장 큰 적은 외부에 있는 것이 아니라, 큰 방해꾼은 외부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내부에 있다는 것을 다시 깨닫습니다. 우리 안에 우리의 삶을 방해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때로는 게으름과 나태함이기도 하고, 때로는 시기심이 가득한 마음이 우리의 삶을 방해합니다. 이러할 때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해주시고 바르게 하나님 앞에 우리를 세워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사도 바울은 여러 방해들 속에서도 사명을 위하여 끊임없이 나아가던 것처럼 우리의 삶에도 방해가 내 안에 일어날 때에 그 방해를 물리치고 끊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의 마음들을 다스려 주옵소서. 우리의 마음이 부패하지 않도록 하나님 다스려 주옵소서. 부패한 우리의 마음들 속에 예수 그리스도로 날마다 새롭게 하시는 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뿐만 아니라 자기 만족에 안주하지 않도록 도와주셔서 자기 만족에 안주하여 우리의 신앙의 정체성이 그냥 흔들리고 뿐만 아니라 부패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신앙의 바른 정체성이 끊임없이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삶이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루의 삶 속에 넉넉한 마음 주옵소서. 너그러운 마음 주옵소서. 열린 마음 주옵소서. 베레아에 있는 교인들처럼 그들은 너그러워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배우고 상고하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도록 도와주옵소서. 연약한 자들을 도우시고 힘주시고 능력 주셔서 오늘도 일어설 수 있는 힘이 그 마음에 일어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